주위에 있는 직원들이 마이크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질문은 가능한 아슬란에 대해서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러면 Q&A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 네, 중간에 손을 드셨나요? 예, 간단하게 뭐 자기소개해 주시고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저는 잠실에 살고 있고요. 회사원입니다. 아슬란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있어서 지금 이 자리까지 참석을 하게 됐는데요. 아까 powertrain 부분을 말씀을 하실 때 지금 현재는 3리터, 3.3리터 가솔린만 출시를 하신 걸로 봤고요. 디젤 엔진 언급을 살짝 하셨는데 디젤 엔진을 만약에 추가하신다면은 어떤 2.0인지 2.인지 아니면 3.0 디젤도 고려를 하고 계신 건지, 그다음에 터보 엔진이라든가 하이브리드는 계획이 없으신지 궁금합니다.
네.
예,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마케팅 계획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저희들이 지금 현재 가솔린 모델을 먼저 출시를 했고 지금 현재 내부적으로 디젤 모델을 출시하는 것에 대해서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어떤 엔진을 적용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같이 고민하고 있고 시장이 빠르게 디젤 중심으로 재편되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 저희들이 빠르게 대응하기 위해서 고민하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질문 좋으셨고 답변 감사드립니다. 자, 뭐 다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손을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뒤에 계신 분, 예.
예, 안녕하세요. 파주에 사는 학생입니다. 아슬란에 대해서 설명 잘 들었고요. 지금 아까 설명하는 내용 중에 아슬란에 관련해서 연비와 관련해서 내용이 없는데 정확히 아슬란의 연비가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슬란 연비는 저희가 내수 공인연비가 되겠습니다. 공인연비 기준으로 해서 9.5km per 리터가 되겠습니다.
네. 네, 잘 들으셨죠? 네. 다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손을 드시네요. 예.
아, 예, 자동차 블로거 아스피린이라고 합니다. 다른 게 아니고 지금 럭셔리 세단으로 출시하셨는데 왜 전륜구동이고 그리고 그랜저의 후속이라는 말도 좀 있는데 그에 대한 좀 설명도 부탁드립니다.
네. 아, 네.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 것 같습니다. 예. 답변해 주겠습니다.
예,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대부분 앞서 마케팅 전략이라든지 상품 전략의 설명을 드렸을 텐데 저희들이 현대자동차 내부적으로 보시면 그랜저 이어서 제네시스 에쿠스로 이어가는 라인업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현재 보시면 독일계 후륜구동 디젤 중심의 어떤 판매가 빠르게 늘어가고 있고, 이러한 부분에 저희들이 대응하기 위해서 제네시스를 런칭한 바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런칭 이후에 고급차 시장에서 저희 현대자동차가 마켓 쉐어를 다시 회복하고 있고, 또한 저희들이 여러 차례 시장 조사를 했습니다마는 젊은 시절에 또한 약간 독일계 워낙 트렌드 하니까 독일계를 한번 구입해서 시승해보고 또한 타보고 싶은 고객들이 늘어나서 시장이 커지고 있는데, 그런 분들이 이제 나이가 조금 들고 경험이 늘어나면서 독일계 어떤 주행 성능 중심의 어떤 디젤 중심의 모델들에 대해서 좀 피로감을 느끼는 걸 저희들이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전륜구동의 장점인 넓은 실내 공간과 거주성, 그리고 전륜구동이 또한 저희 현대자동차가 보시면 실내 공간이 상당히 넓게 나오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정숙성, 또한 승차감 부분에 아주 뛰어난 모델을 원하고 있다는 고객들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저희들이 고려해서 전륜구동 모델을 개발하게 됐고, 제네시스와 어떻게 차별화할 거냐. 제네시스는 후륜구동이고 전륜구동인데, 저희들이 두 가지 모델로 그러한 어떤 수입차 시장에 대응해서 적절히 역할 분장을 해서 현대자동차의 어떤 포지션을 강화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예, 추가 질문. 네, 질문 받겠습니다.
아, 예, 저기 아슬란 오너스 클럽 네이버 카페에서 왔는데요. 신문에마다 나오는 게 보니까 내수 전용 모델이라고 계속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럼 수출을 안 한다는 얘기인데 계속 내수 전용 모델이라는 걸 강조하는 이유는 뭔지 궁금하고요. 두 번째로 그렇다면은 수출을 안 하기 때문에 무슨 이렇게 뭐라고 하죠? 무슨 그 검사하는 거 있잖아요. 부닥치면서 얼마나 뭐 차가 파괴되는지, 뭐 안전이 얼마나 되는지 그런 걸 따로 안 한다는 건지, 그런 거에 대한 고려가 별로 없다는 건지, 앞으로 할 계획이 있는 건지, 예, 그리고 내수 전용 모델이라는 건 무슨 뜻인지 궁금합니다.
네, 좋은 질문 감사합니다. 예, 답변해 주시겠습니다.
우리가 아슬란은 저희가 그 국내 고객에 대해서 좀 면밀한 조사를 좀 했습니다. 좀 해보니까 저희가 국내 고객이 이 차에 대한 좀 수요가 좀 많았고, 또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이제 내수 전용 이야기가 있었고요. 실질적으로 이 신차의 의미지 이게 내수 전용의 의미는 아닙니다. 아니고.
또 저희가 내부 테스트를 했습니다. 이 차에 대해서. 또 북미에 이제 많이 회자되고 있는 그 IIHS 평가를 해봤는데, 지금 저희가 그 IIHS acceptable 수준 이상은 되는 걸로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저희가 그 공인 받은 건 아니지만 저희 내부 테스트 결과는 충분히 북미의 IIHS의 acceptable 수준은 되고요. 또 그러기 위해서 저희가 충돌 방지용 차체 구조를 저희가 좀 적용을 좀 아슬란을 해서 충분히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그런 그 내수 전용이 아닌 수출의 어떤 일부분까지도 북미의 충돌 안정성 그런 것 고려된 그런 모델이 된다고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덧붙여서 하나 더 설명을 올리겠습니다. 왜 내수 전용이냐 이렇게 질문하셨는데 사실 국내 시장이 저희들이 상당히 어렵지 않습니까? 연일 신문지상에서 외산 수입차들이 판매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빠르게 국내 시장에 대응할 필요성을 느꼈고 그게 맞춰서 이 모델을 투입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현대자동차가 국내 시장에서 어떤 여러 가지 고객들의 어떤 실내 공간 활용도라든지 동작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HMI는 연구 측면이 가장 뛰어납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국내 시장에 많이 또 반영을 했고 국내 고객들의 요구사항을 상당히 많이 적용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안전 부분에서도 저희 실장님께서 설명을 올렸습니다만은 저희 제네시스 이후에 안전 부분은 현대자동차가 제1의 어떤 요소로 가져가는 기본 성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네시스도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바대로 충돌해서 최고 성적을 받았고 소나타 같은 경우도 TSP 플러스를 받았습니다. 최근에 언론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국내에 가장 많이 팔리는 세단 수입 모델과 SUV 모델이 거의 우리 현대자동차보다 훨씬 낮은 점수를 받아서 지금 언론의 회자가 되고 있는데 저희 현대자동차는 어떤 안전에 있어서는 타협하지 않고 저희들이 신모델 개발할 때 주안점을 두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네, 그럼 시간 관계상 질문은 추가적으로 하나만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앞쪽에서 질문을 해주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저 질문이 원래 두 가지였는데 시간 관계상이라는 멘트를 듣고 한 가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뒤에 질문은 좀 답변이 길어질 것 같아서 궁금한 거 하나만 말씀드리겠는데요. 일단 아슬란이라는 모델이 어떻게 해서 탄생됐고 어떤 기대를 가지고 지금 런칭을 하고 있는지는 좀 전에 발표를 들어서 좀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 궁금한 거는 앞에도 잠깐 질문이 나왔었는데 이제 그랜저하고의 비교거든요. 네, 가격도 그렇고 굉장히 그랜저하고 많이 겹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쉽게 보면 그랜저에다가 고급 옵션 단 거 아니냐라고 볼 수가 있는 오해의 소지가 있어요. 근데 제가 궁금한 건 이 차가 처음에 설계될 당시부터, 그러니까 설계 초기에서부터 그랜저하고 차별화된 부분이 일단 궁금해요. 가령 예를 들면 소나타가 과거의 소나타보다 기본으로 돌아가서 뭔가 더 나아진 시작점부터 다시 시작했다 이렇게 광고를 하시고, 제네시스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럼 아슬란도 그거랑 똑같은 맥락에서 설계 당시부터 기존의 그랜저하고는 다른 어떤 설계 시작점이 있었는지 그거 좀 구체적으로 답변을 듣고 싶습니다.
네, 저도 듣고 싶습니다. 예, 다음 질문, 예, 답변해 주시겠습니다.
조금 전에 그랜저와의 그 비교를 말씀하셨는데요. 저희가 아슬란을 처음에 그 개발을 하는 초기 시점에 그 플랫폼에 대한 고민을 사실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적의 플랫폼이 뭔가를 고민을 했고, 근데 최종 저희 검토 결과는 이미 검증이 되어 있는 그랜저 플랫폼이 최적으로 판단을 했고, 그 이유는 지금 저 세계적인 추세가 플랫폼 공용화입니다. 폭스바겐의 맨큐비 플랫폼도 그렇고 렉서스나 도요타도 같이 플랫폼을 캄리를 같이 좀 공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저희가 아슬란도 그랜저하고 플랫폼 공용했고요. 다만 플랫폼 공용을 했지만은 저희가 아슬란의 그 상품의 최고 목표는 그 최상의 그 승차감하고 최고의 그 정숙성입니다. 그게 이제 사양은 제네시스 걸 저희가 좀 고려를 했고요. 그런 측면에서 플랫폼 공유가 되어 있지만 여러 가지 안전 측면도 저희가 또 고려를 했고, 그래서 최상의 그 승차감, 최고의 그 정숙성, 그리고 기본적인 사양, 그리고 충돌 안정성 이런 부분에서 충분히 차별화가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알려줄게. 앞에 보여줄게.
네, 자, 더 궁금한 것들이 많을 줄 압니다. 그렇지만 시간 관계상 Q&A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고자 합니다. 넓은 아량으로 양해해 주시면 고맙겠고요. 계속해서.